사랑하는 Highland Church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현수 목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삶에 많은 제약이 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 시간이 많이 남는 것이 사실일 것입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도 줄고 밖에서 활동하는 시간도 줄어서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으실 텐데 여러분, 무엇을 주로 하면서 지내십니까? 그동안 못했던 운동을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못 본 영화나 드라마 등을 몰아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며 또 그동안 미뤄두었던 책들을 읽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자세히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그냥 읽고 마는 묵상이 아니라 말씀을 학습하는 것을 병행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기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내용들을 보면 삶에 많은 제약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이스라엘의 제사법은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제사법을 하나라도 어겼을 때에는 죽음을 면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잘못된 불을 사용하여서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안식일에는 일하지 못하게 하셨고 다른 신들은 이름도 부를 수 없으며 입 밖으로 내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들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지켜야 하며 이방의 풍습을 조금이라도 따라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은 사실 지켜 행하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며 이러한 법들을 어길 시에는 역시 죽음을 면치 못한다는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율법을 다 지켜 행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크고 무거운 짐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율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이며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매우 대단한 존재로 생각합니다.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생각할 수 있고 말할 수 있으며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고 발전시킬 수 있음으로 인해서 만물의 영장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그래서 인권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는 모두 좋은 것들을 누릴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권리들을 심지어는 하나님께도 요구할 자격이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만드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흙으로 돌아갈 먼지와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권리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신다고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있어서 의문을 제기하거나 반대할 수 없는 지극히 작은 존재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야 할 아무런 의무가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돌려보내시며 우리를 스올에 내리신다고 해도 우리는 반문을 제기할 수조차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부터 구원해 내셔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모두 진멸하시고 새로운 창조를 하셔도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의무가 하나님께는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면 죽을 운명이요 영원한 형벌을 받을 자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을 살리시고 보존하시며 주 안에서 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 주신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율법은 마치 큰 수술을 하고 병고침을 받은 자들이 다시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시는 처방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율법은 우리에게 짐을 지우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방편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면 믿음의 선조들의 고백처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기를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온전히 지켜야 할 책임을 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지킬 수 없음을 깨닫고 우리의 죄인됨을 인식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인됨과 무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굴복하도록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죄인됨을 인식하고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의 주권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선물로 보내주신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로 율법을 지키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성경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권리를 주장할 만한 존재가 아닌 죽음이 마땅한 존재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가치 없고 쓸모없으며 죽어 마땅한 자들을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우리가 즐거워할 것이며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어야 합니다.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곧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무엇을 하며 지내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묵상함이 여러분들에게 큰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길을 잃고서 나 두려울 때도 주님 항상 내 곁에 주님 계시니 두려움 없네. 나와 함께 하소서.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잊을 수 없네 그 영원한 사랑 나의 맘 방황하여도 나를 붙드사 인도하소서. 주 사랑하리 영원히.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길을 잃고서 나 두려울 때도 주님 항상 내 곁에 주님 계시니 두려움 없네. 나와 함께 하소서. 잊을 수 없네 그 영원한 사랑 나의 맘 방황하여도 나를 붙드사 인도하소서. 주 사랑하리 영원히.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